아, 5m 남았어. 5m 남았어. 아, 6m. 아, 6m, 6m, 6m. 힘들 하이요 반갑습니다. 오늘은 말이에요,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. 바로 구명조끼, 낚싯대, 투명 유리 보틀. 요거를 알려드리는 윽박이가 아니고, 요거를 아시나요? 무슨 포켓몬 볼같이 생겼어. 주먹보다도 훨씬 작아요. 요 새끼가 35만원. 요거를 왜 샀느냐, 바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. 아, 근데 요 쥐방울만한 게 35만원이라는 게 말이 안 되긴 하는데, 이게 뭐냐, 쉽게 표현하면은 그 물고기 탐지기. 이게 어류 탐지기거든요. 얘를 여기 강바닥에 딱 던지면은 물고기가 어디에 몇 마리가 있는지, 큰 놈들이 있는지 작은 놈들이 있는지 휴대폰으로 와이파이 연결해서 볼 수 있다고 합니다, 여러분들. 이게 바람 부는 데가 세 군데네, 세 군데. 빨리 해보죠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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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역시 힘이 좋아. 이거 여러분이면은 한 10번 하다가 지치거든요. 오케이, 이 정도. 와, 야, 너 무슨 바람 다 빠졌어요. 잠깐만. 아, 뚜껑을 못 닫는데? 야! 지금 투명 유리보트 하나 완성. 호루라기 되는지 확인. 잘 되고. 준비가 너무 쉬워. 오늘 재밌어. 근데 그런 게 있어. 뭐가 있냐면은, 나 같은 낚시 고수들은 알아. 뭐를 아느냐. 낚시하는 지 요즘에 오래됐잖아. 그렇기 때문에 요 라인이 지금 삭았어. 그래서 요 라인을 길게 쭉 뺀 다음에 잘라줘서 써야 돼. 그러니까 길게 쭉쭉 빼줬고. 좋아요. 이제 요거는 송곳니로 바로 잘라줍니다. 따라하지마. 이거는 코딱지가 아니고 면도날이 더러워가지고 면도날 면도 뜨고 오른 거야. 치실 아니야, 이 새끼야. 이거 송곳니로 딱 물은 거야. 아, 맞죠. 바로 끊었습니다. 형님, 나 이거 길게 연결할게요. 자, 제가 또 낚시줄이 잘 하잖아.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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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고. 이제 이거 딱 당겨주기만 하면 돼. 근데 그냥 당기면 라인이 열이 발생해서 화상을 입어요. 그래서 잘 끊어지니까 침을 발라줘야 돼요. 이거는 나 같은 강태공들만 아는 스킬인데 여러분들 알려드리는 거예요. 이 새끼는 도대체 왜 이러고 사는 걸까요? 정말 튼튼해졌어. 저는 지금 다 준비한 것 같은데 지금 뭐가 좀 빠진 것 같지 않아? 정신도 챙겼고 인성도 챙겼어. 야, 이 새끼야, 머리카락을 왜 챙겨 임마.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. 사랑합니다. 윽박이 대상 투표 가자! 대상 받고 인기 올라가자! 열심히 하겠습니다. 와우! 아, 이거 왜 찢어질 것 같냐? 이거 개발자님, 이거 쉽게 안 찢어지겠죠? 저 개발자님 믿을게요. 가자. 재밌다. 자, 얘를 조금만 멀리 던져볼게요. 이 동그란 거예요. 이거 되게 신기하거든? 자, 던질게요, 형들. 잘 봐. 근데 캐스팅 살살.
오, 근데 봤어? 던졌어. 이제 여기 수심도 알려줄 거야. 물 온도랑. 이거 탐색 중 지금 눌렀습니다. 탐색 중. 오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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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이 핸드폰이 저 새끼를 찾는 거야. 왜 자꾸 연결이 끊어지냐? 광고주 당황. 이거 광고 아니야. 내 돈 주고 샀어. 자, 조금만 그러면 가까이 가볼게요. 왜 연결이 안 되냐? 조금만 가까이 가보자. 아니, 가까이 가랬더니 왜 뒤로 들어? 아, 줄을 당기면 되지. 역시. 이러니까 내가 방송을 하지. 제 옆에 왔습니다 지금. 얘가 방수가 잘 돼요. 아, 방수가 안 돼서 연결이 안 되는 건가? 자, 연결이 또 끊겼다 그랬는데 일단 가까이 왔으니까 연결 다시 한번. 탐색 중. 자기야, 왜 이렇게 칭얼거려? 자기들 조금만 기다려. 됐다! 자기들 사랑해요. 와, 근데 여기 물 온도가 10.8도래요. 여기 수심이 2.7m래요. 2.7m. 여기는 중앙이 아니야. 형들 여기는 물고기가 없네. 여기는 바로 앞에거든. 바로 앞에여서 그런지 몰라도 물고기가 없어요. 오케이, 형들 조금만 더 앞으로 나가자. 와, 개신기한데? 물고기가 있으면 어떻게 보이냐면은 여기에 물고기 형태들이 막 떠요. 스마트 윽박. 낚시터 가서 쓰면은 낚시터 사장님 그냥 망치 들고 따라오지. 근데 내가 낚시터에 이거 들고 가잖아? 어차피 넌 못 잡으니까 써라 이럴 것 같아. 자, 근데 멀리 가자고. 아, 사람 형태 잡히면? 형님 머리가 왜 이렇게 좋아요? 나 갑자기 무섭잖아. 근데 일단은 빨간색이 더 많아요. 여기도 일단 물고기가 없고요. 잠깐 조금만 더 앞으로 갈게요. 와, 여기 4m 넘어. 조금만 앞으로 더 가면 5m 될 것 같아. 5m 조금만 더 가면 중간까지 가자. 와, 엉덩이 개차갑고요. 막 음산하고 미쳤어요 지금. 아, 5m 남았어. 5m 남았어. 아, 6m. 아, 6m, 6m, 6m. 잠깐만, 나 더 이상 못 가겠어요. 잠깐만요. 6m에서 지금 4.3m로 바뀌었거든요. 물온도 11.4.3. 이제 멀리 가면 무서우니까 이거 던지자. 던졌다. 물고기가 있으면 물고기 형태가 여기 찍혀야 되는데 물고기 형태가 하나도 안 보여. 와, 우리 동네 물고기가 없네. 형님들, 여기 고기가 없으면은 내가 또 강태공이자. 저런 풀 속에는 고기가 있어 무조건. 풀 속 가보자. 와, 근데 존나 신기하다. 천천히 앞으로 조금만 갈게요. 와, 6.8, 6.9. 와, 어디야? 어디, 잠깐만, 정지.
장비를 정지합니다.
아, 왜 카메라들이 되면은 왜 이렇게 수심이 낮아지냐? 와, 근데 방금 7m까지 갔었거든? 6.9? 지금은 또 4.6이네? 근데 이거 빨간 색깔은 뭐예요? 이거 파면은 뭐 용암 나와? 아니겠지? 아, 고기 떴다! 응, 구라야? 야, 니네도 나 가끔 놀리지? 나도 놀린다? 여기 2m. 근데 이제 여기다 던져볼게. 저쪽에 풀. 근데 캐스팅 잘하니까 캐스팅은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기술로 하는 거야.
미쳤다. 성공. 저기는 1.5m네. 근데 바로 앞에도 깊네. 1.5m. 와, 근데 이거 기계가 거짓말은 안 치네. 낮은 데 던지니까 요거 딱 뜨네. 보이시다시피 여기 이렇게 일정하다가 앞으로 조금 나가면 푹 빠지네. 이런데 사람 빠져 죽는 거잖아. 그래서 조심해야 돼, 물놀이 할 때. 형님들 좋습니다. 장소 이동하자. 인정? 제가 물고기 엄청 많은 데를 알아요. 차 끌고 5분만 가면 되거든요. 글로 이동해서 여러분들한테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자기야 가자! 차 타! 응, 알았죠? 누난 내 여자니까, 너는 내 여자니까. 야, 여기는 그냥 고기가 없으면 기계가 이상한 거야. 오케이, 들어갔고. 좋아 좋아. 이제 핸드폰으로 보여줄게요. 바로 된다. <gasps> 수심이 2m, 물은 지금 9.6도. 자, 물고기가 있는지 없는지 이제 알려줄 거예요. 아, 근데 여기 중간중간 수초가 되게 많네요. 기계는 작동을 잘 하는 것 같은데, 뭐야? 갑자기 왜 파란색이야? 아, 왜 이런 색깔이 나오지? 아, 우리 동네에 물고기가 없나봐. 이러니까 내가 고기를 못 잡지. 형님들 인정? 형님, 일단 우리는 그러면 수족관 한번 가보자고. 오케이, 형님들 바로 이동할게요. 야, 시가 여기 개군에 수족관 있나?
수족관에 근데 안 찍혀. 수족관 낮아서.
아, 수족관은 또 수심이 낮아서 안 지켜?
아, 야, 여기 있는 것 같은데?
있어?
여기 있잖아. 물고기 기호 이거 아니야?
어?
물고기 기호?
아, 있네? 근데 형들 이동 안 해도 될 것 같은데, 형님들?
물고기 기호.
아, 오케이, 형님 다시 한번 해볼게요.
눌러놨다는 거 아니야?
오케이, 투척 성공. 오케이, 디퍼 연결 중. 연결 바로 됐고, 요거 눌러서, 아, 물고기 기호. 와, 이거 고기 개 많아. 근데 아까 그러면 이 포부에서도 물고기 개 많았던 거 아니야? 와, 깜짝이야. 근데 고기 개 많아요. 와, 미쳤네. 여기서 물고기 못 잡으면은 병진새끼 같은데? 근데 나 맨날 여기서 물고기 못 잡았었잖아. 와, 낚싯대 오지게 던지고 싶네. 와, 내가 못 잡은 고기가 이렇게 많이 자랐구나. 내가 맨날 지렁이 던지고 떡밥 던져서. 와, 이거 형들 나 낚시터 사장이야. 이 정도면 내가 키운 애들. 와, 대박. 형들 몇 마리야? 와, 근데 물고기 종류를 보니까 잉어, 붕어 같은 놈들이 많이 보이네. 와, 여기다 통발 넣으면 미치겠네. 와, 형님들 오늘은요 좀 배가 고파요. 밥은 먹고 일하자. 예, 인정하시죠 형님들? 다음번에는 요거 사용해서 여기 물고기 싹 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팬분들 사랑해요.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. 윽박이 180만 제발 가자. 18,000명 남았습니다. 화이팅! 감사합니다. 다음에 낚시할게요. 밥솥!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하나 부탁드릴게요.